안녕하십니까, 주식공장장 이응이네개입니다. 블랙베리가 뭐가 좋고 어떤 전망이 있는지는 다른 훌륭한 유튜버 블로거들이 이미 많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겼을 거예요. 저도 즐겼어야 했는데 한 발 늦었죠. 그래서 저는 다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왜 블랙베리 주가는 이렇게 기나긴 행보를 하는지, 아니 그냥 처맞고 내리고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전환사채 때문입니다. 전환사채. 2016년 9월 7일에 페어팩스 등으로부터 6억 500만 달러 3.7% 이율로 전환사채를 발행했습니다. 이 전환사채는 놀랍게도 전환사채 10달러당 블랙베리 1주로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자, 이게 왜 주가에 문제가 되는지 설명드립니다. 1. 블랙베리 주가가 오를 경우, 예를 들어 블랙베리가 1월처럼 막 10달러에서 20달러까지 오른 경우로 가정해보겠습니다. 이 10달러의 주식으로 변환 가능한 전환사채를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? 10달러의 주식으로 전환, 10달러의 주식을 받았는데 20달러 전환 가능한 바로 팔 수 있으니까 10달러 이득 본 겁니다. 그럼 이 사채의 가치는 어떻게 되죠? 사채가 6억 달러였죠? 사채 6억 달러를 전부 주식으로 바꾸면 12억 달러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가치 차이만큼 12억에서 6억 뺀 6억만큼 회사는 파생상품 손실 또는 사채의 공정가치 조정으로 재무제표의 비용 처리로 보고해야 됩니다. 사채를 더 비싸게 팔 수 있었던 건데 싸게 팔았으니까 손해본 것이다. 띠용 한 거죠. 2020년의 경우 대략 3억 7,200만 달러의 공정가치 조정이 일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블랙베리는 주가가 올랐다는 이유만으로 블랙베리는 이 큰 돈을 비용 처리해야 됩니다. 실적이 나빠집니다. 주가가 올랐는데 실적은 나빠졌다는 거죠. 뭐 이런 띠용 한 거죠. 게다가 이걸 주식으로 전환한다? 내가 블랙베리 주주라 쳐. 블랙베리 피자 한 판 주주들이 나눠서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놈들이 와서 나눠 먹자네? 내가 싫다고 너도 돈 내 하는데 얘네는 돈 안 내고 먹을 수 있다네? 나는 원래 한 조각 먹을 수 있었는데 반 조각 먹게 되네, 나눠 먹어서? 아이씨 하게 됩니다. 결국 주가가 10달러 위로 올라가지 못하게 막는 저항선이 됩니다. 반대로 블랙베리 주가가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? 반대로 사채 공정가치가 내려가니까 사채를 비싸게 팔았던 블랙베리는 이를 금융수익으로 보고할 수 있어서 단기적인 실적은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사채 보유자, 그러니까 사채 사준, 돈 빌려준 애들이, 얘가 물주죠? 이놈이 갑이에요. 얘 입장에서 블랙베리가 10달러에서 지금처럼 5달러로 갔다고 쳐봐요. 근데 블랙베리를 10달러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사채를 가지고 있어. 이 사채가 가치가 있을까? 5달러짜리를 10달러에 바꿀 수 있는 옵션 팔아요. 누가 사, 씨. 근데 갑인 이놈이 이걸 들고 있어. 가지고 싶을까? 팔고 싶죠. 근데 팔면 손해잖아요. 그래서 블랙베리한테 가서 어깨형들이랑 같이 가서 협박하는 거죠. 야, 이 주식 전환할 수 있는 전환권 옵션 내려. 나 싸게 바꿀 거야. 전환 가격을 낮추는 겁니다. 그러니까 2020년 11월에 기존 사채 만기 이후 새로운 전환사채가 발행된 겁니다. 이 사채의 전환권은 6달러입니다. 6달러에 블랙베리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베리 그래서 그 이후로 6달러 밑으로 내려간 적 없습니다. 6달러라는 새로운 저항선이 생긴 거죠. 그럼 좋은가? 이미 주가가 내렸는데 뭐가 좋아? 거기다 추가로 10달러에 1주 바꿀 수 있을 때보다 바꿀 수 있는 주식이 더 많잖아요. 6달러면. 원금이 같을 경우 말이에요. 생각해봐요. 10달러 100을 10으로 나눈 게 10으로 나눈 게 더 많아? 6으로 나눈 게 더 많아? 6이 더 많이 나눠지죠? 나랑 피자 나눠 먹을 놈이 100명이 아니라 166명이 더 늘어난 거야. 좋을까요? 이것도 안 좋죠. 자, 왜 개미들이 호구당한지 결정적인 시나리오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아까 블랙베리 주가 많이 올랐었다가 GME 사태 같은 경우나 아니면 아직 펀더멘탈이 따라오지 않은 일시적인 호재로 받아쳐요. GME 사태 때 블랙베리 임원들도 왜 올랐는지 모르겠다 했잖아요. 그럼 언젠가 다시 10달러로 내려올 것 같아. 이렇게 올랐어도 하이먼 민스키 따라서 이렇게 올랐어도 다시 내려올 것 같아. 아니 6달러도 갈 것 같아. 근데 지금 15달러에 지금 근데 이때 이렇게 비쌌어. 28달러. 이때 팔고 싶어. 팔고는 싶어. 근데 전환권을 쓰면 주식을 바로 바꿔지는 게 아니에요. 그 사이에 주가가 내릴 수도 있고 물주형들이 주식 바꾼다는 기사 하나만으로도 가격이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. 왜냐면 블랙베리 전환사채 안 가진 다른 무서운 개관형들은 이 물주형이 돈 버는 게 꼬우니까요. 그럼 이때 물주형들은 어떻게 할까요? 이 물주형님들은 불쌍한 블랙베리를 공매도 때리면 됩니다. 28달러 갔을 때 공매도에서 바로 팔아버리고 10달러 오면은 그때 주식으로 받으면 돼요. 주식으로 받아. 그 다음에 공매도 청산하면 돼요. 개꿀. 이렇게 기관들은 이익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기관들도 그걸 아니까 블랙베리 공매도 비율이 높은 것이고 전환사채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이 문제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도 안정되기가 쉽지 않습니다. 현재 주가와 전환권 행사 가능한 주가 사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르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요. 그걸 왜 이제 말하냐고요? 저도 이제 알았거든요. 그나마 그래도 블랙베리 미래 전망이 괜찮다고 본 사람들이 많아서 블랙베리 이번 전환사채율이 이자율이 낮다는 게 그나마 희망적인 소식? 야, 아가리 싸려 씨. 지금까지 이응이 4개였습니다.